잉어들이 노닐고 있습니다. 아름답게 놀고 있는 잉어들, 큰 잉어도 있고요, 작은 잉어들도 있고, 이곳 한밭수목원에서 아름답게 노니고 있는 잉어들의 모습을 보시고 계십니다. 네, 이곳은 한밭수목원 내에 있는 연못입니다. 연못 내에 잉어들을 키우고 있는데요. 아주 자연스럽게 커져 있고요. 노니는 모습들이 너무나도 아름답네요. 네, 지금까지 형직TV가 이곳 한밭수목원의 모습이었는데요. 아직까지 봄꽃이 이제 초에 피는 꽃들은 지고 있고요. 새롭게 필 초잎은 지금 몽우리가 지금 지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곳에서 다양한 모습들을 만나볼 수 있으리라 생각됩니다.